핫! 정동원의 어머니가 갑자기 아들에게 줄 선물을 준비했다. 무슨 선물입니까? 이 선물 50억원까지? 정동원은 정말 행복해야겠죠? 엄마랑 전 꿈을 같이 이루고 싶다고. 가수 정동원이 광주 마지막 콘서트 이후 팬들에게 받은 선물을 자랑했다. 정동원은 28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광주 마지막 공연 라방이라는 글과 함께 자신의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의 일부를 게재했다. 영상에는 정동원이 광주에서 열린 미스터트롯 마지막 콘서트를 끝마친 후 피곤한 몸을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 또한 정동원은 콘서트 동안 팬들에게 받은 아기자기한 선물을 자랑하고 있다. 정동원은 광주 콘서트 무사히 잘 끝냈습니다. 조심히 가요. 서울에서 만나요 물결표 이제 서울로 가는 동안 좀 자야 되겠네요. 3일 동안 집에 못 들어갔어요. 라며 팬들에게 받은 플래카드와 응원용품을 보이며 고마움을 전했다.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고생했어요. 동원 군, 서울 콘서트에서 봐요. 내일 학교도 가야 할 텐데 고생 많았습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2. 소속사의 정동원 사진 교체한다고 이승윤. 간판 연예인 등극 오른쪽 화살표 TOP6 반전 역전 승리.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승윤이 같은 소속사 정동원과 간판 스타 사진이 교체될 소식을 전해 흥미로움을 안겼다. 19일 방송된 TV 조선 예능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굿보이스 특집이 전파를 탔다. 이날 굿보이스 특집이 그려진 가운데 뱅크와 시나위의 김바다, 김범용, 딕펑스 김태현, 김정민, 이치현, 이승윤이 출연했다. 시대별 굿보이스로 초대된 6사람이었다. 김범용은 임영웅에게 러브콜하며 곡 주고 싶은 사람으로 선택. 이치현은 이 와중에 비즈니스를 하냐 며 질투했다. 이 가운데 임영웅은 이따 찾아가겠다 며 깍듯하게 인사했다. 훈훈한 분위기에 이어 국보급 데스매치가 이어졌다. 탑6와 국보 6위 대결이 이어졌다. 먼저 이승윤과 정동원부터 대결을 펼쳤다. 같은 사무실인 소속사 집안 싸움이라는 두 사람. 친분을 묻자 이승윤은 지금 연예인 보는 것 같아. 사무실 들어가면 정동원 사진뿐이다. 면서 인기스타를 실감하는 모습을 보였다. 모두 소속사 자존심 대결, 밥그릇 쟁탈전이다. 면서 오늘 승부로 인해 소속사 사진 바뀔 수 있다. 며 희망을 전했다.